시황을 좀 보겠습니다. 풋콜 ratio 오늘은 풋이 더 많았습니다. 실제 basis가 마이너스 영 점 영팔로 기준값보다 좀 낮죠. 그래서 이건 backwardation 하기가 좀 그렇습니다. 실제로 어, 매물보다는 오늘 프로그램 매수가 좀 많이 들어왔습니다. 재무표 봅니다. 위지윅스튜디오 재무상 불량주이고요. 투자 불가 종목입니다. 이브이 값이 영보다 작죠. 그리고 림가 할인율은 구할 수가 없습니다. 그 이유는 알오이 값이 없기 때문입니다. 삼성공조는 좀 다릅니다. 재무상 우량주이긴 합니다만 아쉽게도 이브이 값이 영보다 작아서 투자 불가 종목입니다. 하지만 림값 할인율은 사 점 일오 퍼센트로 구할 수 있었습니다. 피엔에이치테크 재무상 불량주고요. 투자 불가, 투자 부적합 종목입니다. 이브이 값이 영보다 작습니다. 자, 그리고 림가 할인율은 구할 수가 없는데요. 알오이 값이 영이기 때문입니다. 체결 강도 위지윅스튜디오 백사십 점 팔육으로 매수 체결이 좀 강했습니다. 강세장입니다. 삼성공조 역시 체결 강도가 높죠. 그래서 매수 체결이 많이 된 것으로 보고 강도 또한 높습니다. 피엔에이치테크 체결 강도 우선은 이백을 넘었기 때문에 상당히 높은 거고요. 매수 체결이 더 많이 됐던 것으로 보겠습니다.
중간 알림입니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중간 알림입니다. 다우, 코스피, 코스닥을 봅니다. 다우존스 산업평균지수 장대선을 그릴 수 있을 만큼 상승 추세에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은 예, 보합장이죠. 종합 코스피 거래소입니다. 역시 다우존스처럼 길게 장대를 세울 만큼 상승장입니다. 하지만 최근 삼 주간의 흐름은 약세입니다. 코스닥 뭐 길게 장대를 세웠고 짧게 보더라도 단기적으로도 상승장입니다. 위지윅스튜디오 봅니다. 전부 열세 개의 차트와 지표들입니다. 상승장입니다. 선 차트에서도 상승장이고요. 플로우 차트 상승장입니다. 이큐 볼륨 차트 상승장이고 패턴상으로는 내일도 긍정적인 모습을 찾을 수 있겠습니다. 금일 차트 역시 상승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기매물 차트 최대 매물대, 그리고 두 번째, 세 번째 매물대도 돌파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이 좀 작죠. 그래서 상승장이 강세장이 이어질 가능성이 더 많습니다. 위지윅스튜디오 일목균형표 구름대 위에 주봉들이 있어서 긍정적이고요. 후행스팬이 따라오고 있습니다. 거기에 stochastic slow도 강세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목균형표 상승장입니다. 삼선전환도 상승 시그널이고요. 엠에이씨디 역시 상승입니다. 그래서 종합하면 상승장입니다. 역시계 곡선 패턴상으로 어, 매수 지속 단계입니다. 매수 시그널입니다. 그리고 위지윅스튜디오 피엔에프 차트 상승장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렌코 차트와 가격 차트도 상승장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Parabolic SAR 강세고요. 거기에다 에이디엑스도 강세입니다. 디엠아이도 강세죠. 그래서 파라시스템상으로는 상승장, 강세장을 보이고 있습니다. 위지윅스튜디오의 주요 지표들인데 모두 다 상승장, 강세장입니다. 다만 거래량 이거 거래량은 좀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다 강세입니다. 위지윅스튜디오 상승장, 강세장 패턴입니다.
삼성공조 봅니다. 보시면 길게 장기적으로도 중장, 중장기적으로도 상승세고 단기적으로도 상승세입니다. 삼성공조 장기적으로 상승이고요. 단기적으로도 상승입니다. 장단기 모두 상승 시그널을 찾을 수 있습니다. 플로우 차트에서도 상승장입니다. 이큐 볼륨 차트에서도 상승장이고요. 그물 차트에서도 상승장입니다. 네 번째 매물대에 묶여 있습니다. 하지만 위아래로 매물대는 없는 것으로 보여서 움직이기는 쉽겠습니다. 일목균형표, 후행스팬, 구름대, 그리고 stochastic slow까지, 그래서 상승장입니다. 삼성전환도 그리고 엠에이씨디 둘 다 상승장이죠. 역시기 곡선 이렇게 움직이는 건 매수 시그널입니다. 피엔에프 차트에서도 매수 강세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렌코 차트, 가기 차트 모두 상승장 시그널입니다. 삼성공조의 파라시스템, parabolic사는 강세고요. 에이디엑스, 디엠아이도 강세입니다. 그래서 파라시스템상으로는 삼성공조 강세입니다. 그리고 지표, 주요 지표 여덟 개를 볼 텐데요. 나머지 다 강세고 삼성공조의 거래량이 조금 줄었습니다. 그것만 좀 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무튼 삼성공조는 패턴상 상승장 그리고 강세장입니다. 피엔에이치테크 보겠습니다. 역시 열세 개의 지표와 차트들입니다. 피엔에이치테크 장기적으로 상승세고요. 중, 중기적으로도 상승장입니다. 피엔에이치테크 장기적 그리고 중기적으로도 상승 시그널을 볼 수 있습니다. 플로우 차트에서도 장기, 중기 모두 상승장입니다. 이큐 볼륨 차트에서도 장기, 중기 모두 다 상승 시그널입니다. 그리고 현재의 주봉상으로는 다음 주에도 상승장이 이어질 가능성이 더 많습니다. 그리고 그물 차트 역시 상승장 시그널입니다. 대기매물 차트에서도 매물이 별로 없는 상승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목균형표와 Stochastic Slow인데요. 일목균형표상의 전환선, 기준선, 정배열, 그리고 구름대에 있고요. 구름대 위에 있습니다. 그리고 후행스팬 따라오고 있고요. Stochastic Slow도 매수 시그널 이후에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승장을 보겠습니다. 피엔에이치테크 일목균형표는 상승장입니다. 삼선전환도 엠에이씨디 모두 상승 시그널입니다. 역시계 곡선 이런 패턴은 매수 보류 시그널입니다. 현재는 매수 보류 시그널입니다. 피엔에프 차트 상승장 시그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기 렌코, 렌코 가기 상승장 시그널입니다. 피엔에이치테크 파라볼릭사는 강세, 디엠아이와 에이디엑스도 강세. 그래서 피엔에이치테크는 조금 상승한 지가 오래되어 있어서 추가 상승이 얼마나 될지 모르겠지만 현재 추세로는 상승장 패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피엔에이치테크의 주요 지표 여덟 가지입니다. 그 중에 거래량만 좀 문제가 있고 나머지 차트는, 나머지 지표는 모두 다 상승장 시그널입니다. 즉 피엔에이치테크의 현재 상황은 상승장의 강세장 시그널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선플과 광고까지 많이 부탁드립니다. 참고 자료 보겠습니다. 추세 패턴 검색입니다. 그리고 위지윅스튜디오의 테마 다섯 가지 볼 수 있고요. 삼성공조는 자동차 부품으로 테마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피엔에이치테크는 테마가 없습니다.